반갑습니다. 무지역의 박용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 신명기 다 마치고 제가 나중에 신약에 가면 이제 복음서에 가서 또 갈라디아서에 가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율법서인 신명기를 마쳤으니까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에 대해서 미리 조금 예습을 하고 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율법 이럴 때 율법이 성경 전체를 가리킬 때도 있고요. 토라해서 모세 오경을 가르칠 때도 있고, 신명기만을 또 율법서 이렇게 말할 때도 있고, 아주 좁게는 십계명을 율법 이렇게 가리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에 대해서 칼빈이 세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십계명을 하나님이 주신 근본 율법의 도덕법이라 해서 근본적인 율법이다. 그리고 이제 이 어, 제사제도, 절기 이런 것들을 의식법이다. 그리고 어, 예를 들어 소 한 마리를 훔치면 소 다섯 마리 갚아야 되고, 양 한 마리 훔치면 양 어, 네 마리를 갚아야 되고, 이런 제도를 이제 시민법 또는 사회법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그 시대 사회에 적용시키는 그런 것이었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더라고 율법을 구원의 조건으로 주셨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맺을 때 율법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언약을 맺기 전에 먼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냈죠. 구원이 먼저였습니다. 구원해 주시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들 나와 언약을 맺고 내 백성으로 이제 살래. 내가 너희를 구원했으니까 내가 너희의 하나님, 너희들은 내 백성으로 살래. 그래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서 언약을 맺은 겁니다. 이 언약 안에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다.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주셨다. 언약 안에 있는 백성에게 주셨다. 같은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구원을 하시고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과 언약을 하셨기 때문에 언약 백성 또는 구원받은 백성들과 하나님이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삶으로 복을 받게 하셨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언약 안에서 있어야 이제 되는데, 그래서 언약의 율법을 어기면 하나님이 징계를 내리고, 율법을 이제 잘 지키면 복을 누리고 살고, 그렇게 이제 언약이 주어진 겁니다. 언약 율법이, 언약법 율법이 주어진 거죠. 그런데 이 언약에서 끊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언약에서 끊어지는 경우들이 레위기서에 보면 어, 피를 먹지 말라. 피를 먹을 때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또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들과 그것을 용납하는 사람들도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자, 피를 먹거나, 그러니까 살인죄라든지 뭐 이렇게 피, 짐승의 피를 먹는다든지 이런 피를, 생명의 근원이 거기 있기 때문에 피를 먹지 마라. 그리고 우상숭배하지 마라. 신약 성경에 와서도 사도들이 이방인들이 예수 믿을 때 그렇게 규정을 해 주었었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니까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이렇게 하나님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는 표현을 한 것이 있고, 그 외에는 어떤 죄를 지어도 부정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야 되고, 또 그렇지 않으면 심지어 돌에 맞아 죽기도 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언약 백성으로 인정을 해줘요. 언약 백성 중에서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 백성에게 주신 율법인데 언약에서 벗어나는 사람들도 있다. 그래서 오늘 신약 시대에도 예수 안에 있다는, 믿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구원 얻었다는 것은 새 언약 백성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언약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율법이 신약 시대에 와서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역시 신약에도 하나님의 율법은 유효합니다. 근데 칼빈 선생이 나눈 것처럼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에 이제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왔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그럼 율법을 폐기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율법이 이루어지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미 많이 완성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완성하셨다 하는 의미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이제 율법의 저주에서 건져 주셨죠. 그래서 구약의 율법 중에 제사제도, 절기 이런 의식법들, 칼빈이 나눈 대로 의식법들은 완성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대에 있었던 시민법, 사회법 역시 그 시대에 맞춰서 적용했던 것이고, 오늘 우리 시대는 우리 시대에 맞춰서 적용하기 때문에 그 시대의 시민법이나 사회법은 더 이상 우리 시대에서 지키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도덕법이라고 불리는 십계명은 그 정신이 그대로 살아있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이것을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랬어요. 그래서 율법의 모든 이 규정이 많을지라도 근본 정신은 서로 사랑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대는 믿음으로 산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은 주님의 말씀대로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고 내 양심의 꺼리낌이 없이 살아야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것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양심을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마음의 율법을 새겨놓고 우리가 우리 마음에 새겨진 율법을 어길 때 신앙의 수준에 따라 성령님이 양심의 가책을 줍니다. 그 가책을 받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신약시대에는 믿음으로 산다 하는 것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을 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의미하는 겁니다. 물론 뭐 순종하는 것만이 아니라 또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다가오지 않는 미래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고 살아가는 그런 것도 역시 믿음의 삶입니다. 예, 이 짧은 시간에 복음과 율법과의 관계를 설명한다는 것은 사실 너무 어려운 굉장히 복잡한 주제이기는 합니다만은, 한마디로 말하면 율법과 복음은 별개로 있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구약에 율법을 주셨지만 율법 속에 짐승 제사를 통해서 죄를 지은 사람이 용서받는 그런 것을 설명해 주셨어요. 율법은 생활 규범이고, 그러나 죄를 지으면 그 죄를 해결하는 제사 제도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사 제도나 이런 의식법이 워낙 절개나 의식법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율법의 행위, 의식법에 더 치중하는 경향을 보인 것이 구약시대입니다. 이제 신약시대는 예수님께서 그런 제사 제도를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의식법이나 제사 제도나 절기나 이런 데 매이지 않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여전히 복음이 있는 시대에 율법이 유효하다는 걸 보여주셨죠. 주님도 사탄이 시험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을 물리쳤습니다.
율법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전에는 하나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 율법이 문자에 매여서 우리가 문자적으로 매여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믿음의 수준에 따라서 마음에 심어주셨기 때문에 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 내 양심의 담대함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제 믿음의 삶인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 마음에 새겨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우리의 생활 규범이다, 삶의 규범이다. 이것은 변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믿음으로 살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우리 양심에 꺼리낌이 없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